리움미술관에서 12월까지 열리는 김범 개인전 리뷰입니다. 김범 리움 개인전 바위가 되는 법에 대해서 금주 시사저널에 제가 기고한 리뷰를 정리한 영상입니다. 무료 개방의 2주치 예약이 모두 꽉 차서 암표까지 나돌아서 화제가 됐던 마우리치오 카텔란 전시, 그거 이후에 리움미술관이 내놓은 후속타가 김범 개인전이거든요. 카텔란 개인전처럼 작가의 예술 세계를 중간 정리하는 성격이라서 30년 전 초기작처럼 구작의 편성이 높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1990년대 우리나라 미술계의 한 흐름을 환기시키는 전시라는 의미죠. 김범의 창작 연대기를 정리한 리움 전시장의 첫 인상은 어땠냐? 예, 황량한 느낌을 주거든요. 왜 그러냐면 큰 평수에 높은 천장을 가진 리움미술관의 스케일과 대비감을 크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김범의 작품 대부분에 쓴 재료를 한번 봅시다. 채색되지 않은 미색 캔버스, 실, 철사, 돌, 흰종이, 스티로폼, 연필, 잉크 뭐 등등등 대부분이 이제 무채색으로 통일되어 있고, 그 작품 사이즈도 작아요. 그리고 캔버스 천과 흰 종이, 검정색과 연필처럼 미술의 기본 재료만으로 완성된 작품은 미의 최소주의로 요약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원래 그 최소한의 제스처로 최대 미적 효과를 뽑아내는 게 고수거든요. 김범 개인전은 일견 묵직한 관념적 주제를 간판으로 내걸고 스펙터클과 작품의 규모를 과시해온 비엔날레형 전시의 외형과는 정반대편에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듬성듬성 벽과 바닥에 놓인 채도가 낮은 김범의 소품들을 보고 있자니 1990년대 중후반께 소수의 미술가들이 주도했던 국내 개념주의 미술의 경향의 한 시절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김범이 일관되게 밀고 나갔던 개념주의의 색채는 최소주의 미학을 고수함으로써 과유불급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 동시대 미술의 스케일주의나 뭐 의미중심주의에 대한 선긋기처럼 저한테는 보였습니다. 나아가 미술계를 지배하는 통념에 대한 반성과 성찰인 점에서 미술에 대한 미술, 그러니까 즉 메타미술로 규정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개념주의 미술의 명맥이 지금 끊긴 것까지는 아니지만 오늘날 미술판의 주된 흐름은 시장 선호도가 높고 그리고 환금성이 높은 작품, 그리고 볼거리 지수가 높은 작품이 주도하고 있거든요. 미술의 공식이란 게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물을 허구로 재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허구로 재현된 미술을 보고 실물을 본 것이냐 속아주는 게 관객의 인습적 반응이란 뜻이죠. 감상은 원래 그렇게 완성되는 거거든요. 근데 김범의 2001년도 그림 현관 열쇠를 보면 캔버스 천에 검정 아크릴로 산세를 그린 풍경화처럼 보이는데 열쇠에서 물결무늬 홈 부분만 크게 떼어내서 그린 거거든요. 흡사 능선으로 이루어진 산풍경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작품 제목이 이미 명시하고 있는 것처럼 이 그림이 현관 열쇠의 부분을 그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람자는 홈이 파인 열쇠를 그린 그림으로부터 능선이 늘어선 산풍경을 떠올린단 말이죠.
탁자 위에 다리미, 라디오, 주전자를 얹은 설치 작품 제목이 뭐냐면 라디오 모양의 다리미, 다리미 모양의 주전자, 주전자 모양의 라디오입니다. 이게 2002년도 작업인데 자세히 보면 라디오는 바닥면에 다리미의 열판이 부착되어서 다리미 기능을 할 수가 있고, 다리미는 구멍이 뚫린 열판의 앞부분으로 물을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주전자 기능을 할 수 있고, 주전자는 안테나가 부착되어서 라디오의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관과 명칭이 불일치하는 이런 블랙 코미디 작품도 미술 재현의 공식을 제멋대로 뒤튼 거죠. 김범의 미학은 이렇게 일관되어 있습니다. 작품을 감상할 때 공들여 자세히 보라는 교과서적 조언이 있죠. 이 조언은 세부 묘사가 중요한 그림, 그리고 그림 속에 묘사된 도상들의 의미를 파악해야만 이해가 가능한 옛날 그림에 통하는 감상법으로 맞아요. 근데 현대미술 전시장에선 작품의 진가가 대개 첫인상에서 결정될 때가 많거든요. 작품의 우열을 가르는 곳이 심사 현장이잖아요. 근데 심사 현장에서도 좋고 나쁨은 거의 단번에 이루어집니다. 김범의 모든 작품들은 허망할 정도로 간결한 이미지랑 단조로운 색채로 구성되어 있지만 맥락을 짚으려면 주의 깊은 관찰이 요구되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내공이 쌓인 관객만이 김범의 작품의 진가를 알 수가 있어요. 전시장 초입에 배치된 영상 작업이 제목이 볼거리인데 2010년도 작업. 쫓고 쫓기는 동물 세계를 다룬 영상물로 그냥 간적으로 그냥 휙 지나치기 쉬운 작품이에요. 그래도 그럴만한 게 워낙에 빠른 속도로 두 동물이 초원을 내달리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동물의 왕국이란 기성 동물 다큐멘터리 영상이 워낙에 저화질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맥락을 파악하기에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훅 보고 지나칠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이 작품은 영상 편집술을 이용해서 초식동물인 영양이 육식동물인 치타를 뒤쫓는, 그러니까 자연계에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을 인위적으로 연출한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먹이사슬의 위계를 바꿔치기 한 작업이죠. 왜냐하면 영양이 치타의 뒤를 쫓을 일이 없잖아요. 이처럼 김범은 세상의 자연스러운 규범과 통념을 천연덕스럽게 뒤집어 놓는 블랙 코미디를 자신의 미적 포지션으로 정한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인기가 높은 작품은 31분짜리 영상 노란 비명 그리기인데요. 미디어 아트, 정확히 말하면 비디오 아트는 러닝타임도 길고 내용도 지루해서 끝까지 보지 않고 나오기 마련이죠.
안녕하세요. 오늘 그릴 그림은 노란 비명이라는
근데 이 작품은 그림 그리는 법을 시청자한테 쉽게 가르쳐서 인기를 끌었던 옛날 TV 방송이 있어요.
이 그림의 기법은 좌우에 비명 소리를 담습니다. 붓이 화면을 지나갈 때
그 방송 제목이 밥로스의 그림을 그립시다인데 그 방송을 패러디한 작품입니다.
붓과 화면 사이에
그래서 미술 강사로 출연한 전문 연기자가 밥로스의 방송 멘트로 흔히 알려져 있는 어때요, 쉽죠?
하고 소리를 지르시면 됩니다. 마치 붓과 화면 사이에 비명을 붙여 그리듯이 말이죠.
이런 말을 중간중간에 따라하면서 그림에 감정을 입히는 법을 가르친다는 내용이거든요.
이게 화면이라고 치면요.
영상 일부를 볼게요.
붓을 이렇게 우선 고통스러운 비명을 좀 넣어볼까요?
이런 긴 비명 소리는 아플 때, 특히 누가 팔을 뒤로 꺾거나 머리채를 잡아당겼을 때 나는 소리 같네요. 여기에 슬픔에 찬 비명을 좀 넣어봅시다. Permanent Yellow Dip에 약간의 보라색을 섞어 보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도 종종 이런 비명 질러보셨나요?
노란 물감을 묻힌 붓이 캔버스에 닿을 때 붓과 캔버스 사이에다가 비명을 지르면 그림에 감정이 입혀진다는 내용이거든요. 이건 미술 작품에 인간의 감정이 담겨 있다라는 세간의 통념을 풍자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이 작품을 처음 본 때가 언제냐면 2012년도 광주 비엔날레에서였어요. 이 작품은 비엔날레 본전시장이 아니라 광주 대인시장의 허름한 공간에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소문이 날 만큼 당시에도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저는 외부 특강 때 이 작품을 단골로 자주 보여줘요. 이 영상 작품은 팝아트는 아니지만 동시대 예능 문화를 사용해서 현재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대중문화의 스타일을 전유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김범은 자신의 미적 관점을 개진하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매체를 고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정된 장르에 묶이지 않고 평면, 입체, 이 작품처럼 미디어, 그리고 설치 등 장르를 오가는 창작을 이어왔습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세계마술에 관심을 두고 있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무채색 작업이 많고 찢어지기 쉬운 종이나 부서지기 쉬운 스티로폼처럼 소장하기에도 까다로운 재료를 골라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광화문 앞에 세워진 이순신 동상 있죠? 이 동상은 1968년도 세종로에 건립되어서 올해로 55년째를 맞는 우리나라 대표 공공조형물인데, 이순신 동상은 조선 중기 무신 이순신의 충성심을 재현한 주제의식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 있고 청동을 재료로 썼기 때문에 보존성도 높습니다. 각 시대의 미감에 부합하는 미술이 그 시대의 주류로 출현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1960년대 전후부터 한 20세기 초반까지 이 무렵은 이순신 동상이 차지했던 입지가 그 시대의 미감에 부합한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스티로폼이나 실, 각목, 철사, 기성품 등을 결합해서 소품을 만든 김범의 작품 같은 경우는 자기 색채를 고집한 개념 미술인 점에서 21세기 이후의 미감과 어울리는 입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상을 만든 김세중 조각가와 리움에서 개인전을 열고 있는 김범이 부자지간이라는 사실은 많은 보도를 알려진 바가 있죠. 제 리뷰의 결말은 이래요. 미술은 변화거든요. 근데 매 시대마다 그 시대의 미감에 어울리는 미술이 출현합니다.